시대 자체가 너무 비싸요. 외관 상태 보시면은 뭐 이런 흠 같은 게 조금씩 있습니다. 뒤에 판넬이 W가 판금이 찍혔는데 아마 이 경차 자체가 뒤에가 약하다 보니까는 뒤에 판금 쪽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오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실내는 이 정도면은 전 A급이라고 전 생각이 들고요. 전혀 문제될 만한 여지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겨울철에는 에어컨 상태 확인이고요. 여름철에는 히터 확인입니다. 짐 실을 때도 편리하게 실을 수 있는 패밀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구입해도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오늘 볼 차량, 와, 시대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중고차 시장 내에서도 가장 좀 비싸지 않을까, 차량 가격 대비해서 바로 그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제가 좀 보험이라고 확인해 보니까는 뭐 소유자 변경이 한 일, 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사로 들어간 건 빼놓고요. 개인분이 타시다가 어떤 상사로 넘겼던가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아쉽게도 뒤, 뒤에 판넬이 W가 판금이 찍혔는데 그 부분은 뭐 타시는 데는 절대 지장이 없는 부분이어서 그 부분은 제외하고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영상을 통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범퍼 같은 경우는 도색이 들어간 걸로 일단 보여지고요. 뭐 타이어 상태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이네요. 우리나라 주차장이 워낙 협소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이드 리프트나 이 사이드 미러가 깨지는 현상이 참 많습니다. 그 전체적인 도색 상태, 차량을 광택을 했을 것 같은데도 이게 상당히 좀 더러운 편인 것 같아요. 그죠? 외부에 아마 세워져 있어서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그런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타이어도 이십 년 삼십오 주차 타이어, 동일한 타이어가 껴져 있다라는 거죠. 외관 상태 보시면은 뭐 이런 흠 같은 게 조금씩 있습니다. 뒷범퍼, 범퍼 하단 쪽에 일단 기스가 가장 많거든요. 뒷범퍼, 범퍼 하단 쪽 뒤에 후방 감지기 일단 들어가 있죠. 그리고 좌측에 슬라이딩 도어, 사이드 실패로 찌그러진 부위는 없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타이어가 껴져 있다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자, 외관 상태 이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도막전지를 통해서 좀 더 차량 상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시대 자체가 너무 비싸요. 와, 그래서 제가 이거 좋은 차 찾기가 너무 쉽지가 않아서 뒤, 뒤에는 도색이 들어갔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 백 판넬이, 여기가 백 판넬이라 하거든요. 여, 여기 쪽이? 여기 쪽이 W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는요. 뭐 타시는 데는 절대 지장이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뒤에 트렁크는 도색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데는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네요. 그죠? 트렁크도 교체가 된 게 아니라 더블유 도색만 들어갔거든요. 아마 이 경차 자체가 뒤에가 약하다 보니까는 뒤에 판금 쪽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거 빼놓고는 크게 문제될 여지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가 지금 백판넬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들어갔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건 뭐 큰 의미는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까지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를 좀 더 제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니냐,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전혀 흡연한 차량 아니고요. 아쉬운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없어요. 하지만 잘 아셔야 되시는 게 뭐냐면, 만약에 싸제 내비게이션을 바꿀 경우는 블루투스 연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는 있지만은 저는 이게 아마 없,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다행이지만 분명히 소모품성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키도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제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열선 시트라든지 어, 전체적으로 핸들 열선도 뭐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작동이 잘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뒷좌석까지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육 대 사 폴딩 시트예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한쪽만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짐 실을 때도 좀 유리하게 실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핸들의 어떤 엔드피스 문제입니다. 이 핸들의 이 안쪽에 어떤 기기적인 장치가 들어가거든요. 이 모터가 이게 소리 나는 경우가 있어요. 소음 발생이. 근데 이 차량은 전혀 소음이 발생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션 상태의 어떤 슬립 현상이라든지 충격 같은 겨-, 경우도 전혀 없고요. 그 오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뭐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실내는 이 정도면은 저는 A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외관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한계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차량 상태를 보셔야지만이 정확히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이 어떤 문제가 있진 않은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 보이시죠? 전혀 문제될 만한 여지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미션 모터 그렇고 변속기 뭐 전혀 정말 문제가 없다라는 거. 겨울철에는 에어컨 상태 확인이고요. 여름철에는 히터 확인입니다. 열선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 부분 작동 유무 상태를 정확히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 라이트 상태, 안개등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전혀 이상이 없죠. 주정차 딱지가 있는데 요거는 뭐 띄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이렇게 띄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쪽에서도 이 라이트 상태 뭐 전혀, 아, 등 하나가 나갔네요. 그죠? 이 부분은 제가 확인해 갖고 이 등이 나간 것 같고요.
번호판 등은 살아 있습니다. 뒤쪽에 하나 나가 있네요. 이 부분은 제가 체크를 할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차박까지도 짐 실을 때도 편리하게 실을 수 있는 패밀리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소모품 정도 빼놓고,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 있거든요. 요거 빼놓고는 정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교체할 필요가 없고요. 안쪽에 뭐 조인트 상태라든지 전체적으로 링크 상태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어, 차량 상태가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전 구입하셔도 괜찮은 차량이라고 보여져요. 그 엔진룸을 열었습니다. 지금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수치잖아요, 그죠? 정상적인 범위 수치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일 퍼센트 수분기가 아예 없다라는 거죠. 이건 정상이고요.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는 정상. 미션 오일, 어, 미션 오일도 색깔 좋은데요? 미션 오일도 지금 당장 교체할 필요는 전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이게 보는 습관마다 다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저, 뭐 제가 보는 거랑 다 틀리겠죠. 어떻게 소모품 문제 같은 경우는 객관성보다는 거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는 확실히 금액적인 것 대비해서 보다 좋다, 이 정도면 구입해도 된다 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좋습니다. 차요. 엔진오일을 교체하셔야 될 것 같네요. 엔진오일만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 금액대에 이 정도면 차 훌륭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누유도 한 방울도 없습니다. 이 차량 구입하셔도 됩니다. 시운전을 하면서 떨림이라든지, 그죠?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차량 상태 다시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고, 네, 어, 에이비에스가 걸리네요. 네, 바닥이 물없, 미끄럽습니다. 바닥 자체가 우레탄 재질이다 보니까 빨리는 못 달려요. 방지턱도 한번 넘어보고 어떤 하부에서 어떤 소음이 발생되지 않은지 그런 부분들 여기서 세게 한번, 네, 하부 쪽에서 어떤 소음이 들지 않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제가 특별하게 시운전을 해봐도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차량 상태 너무 괜찮네요. 다시 한번 외부 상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신차가 아니다 보니까 완벽하진 않아요. 하지만 장기트는 있지만은 이 정도라면 차량 상태, 도색도 하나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뒤트렁크 빼놓고는 트렁크 백판넬이 더블 판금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거 외에는 크게 문제 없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경차 레이 차량 찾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 분명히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와, 시세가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중고차 중에서는 중고차 가격 방어가 가장 잘 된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일단 오늘도 괜찮은 차량 밀알자동차에서 찾아드린 것 같고요. 정말 안전하고 좋은 중고차 구입하시려면 좀 밀알자동차에서 구매 대행하시면은 정말 옳은 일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좋아요, 그죠? 구독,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은 더 많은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